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업비트에서 해외 거래소인 바이낸스로 소중한 자산을 옮기는 방법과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산을 옮기는 과정이 처음에는 조금 복잡할 수 있지만 영상을 따라 천천히 진행하시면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업비트 같은 국내 거래소도 훌륭하지만 왜 바이낸스 거래소를 사용할까요? 바이낸스는 전 세계 거래량 일 위를 자랑하는 가장 큰 거래소이고 다양한 코인 종류와 현물 거래 외에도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어 많은 분들이 바이낸스 거래소를 이용합니다. 아직 바이낸스 계정이 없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거래 수수료 평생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바이낸스 가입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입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비트에 입금을 해주세요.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 원화가 입금되지 않아 코인 전송 방식으로 입금을 해야 합니다. 전송할 코인을 매수해주세요. 업비트 홈화면 상단 거래소를 클릭합니다. 매수할 코인을 검색해주세요. 전 전송 속도가 빠르고 수수료가 저렴한 유에스디티 테더로 진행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지정가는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 설정한 금액으로 코인을 매수하는 방식이고, 시장가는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으로 즉시 체결시키는 방식입니다. 코인을 매수하셨다면 이제 바이낸스로 보낼 지갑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바이낸스 홈화면 우측 노란 버튼 Deposit을 클릭합니다. 세 번째 Deposit Crypto를 클릭해주세요. 코인 검색창에 방금 매수한 유에스디티 테더를 검색합니다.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저렴한 티알엑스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와 주소가 생성됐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업비트로 돌아갑니다. 업비트 상단 입출금을 클릭해주세요. 방금 매수한 테더를 클릭 후 출금을 눌러줍니다. 네트워크는 바이낸스와 동일한 트론을 설정합니다. 보낼 금액을 선택해 출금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입금처는 바이낸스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받는 사람 주소는 좀 전에 바이낸스에서 복사한 지갑 주소를 붙여넣고 출금 신청을 클릭합니다. 업비트 이 채널 인증은 네이버 인증과 카카오톡 인증 중 편한 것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약 삼 분 이내로 바이낸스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코인이 전송됐다면 이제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해보겠습니다. 바이낸스 홈화면 상단 퓨처스에서 선물 거래를 할 수 있습니다. 화면 왼쪽 코인 이름을 클릭해 비티씨 비트코인으로 검색해주세요. 업비트에서 테더를 전송받아 비티씨 유에스디티로 선택합니다. 먼저 선물 거래를 위해 업비트에서 전송한 현물 코인을 선물 지갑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선물 차트 화면 우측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spot은 현물 지갑, futures는 선물 지갑입니다. Spot에서 futures로 선택 후 거래할 금액을 선택해 confirm합니다. 그럼 화면과 같이 이동된 금액을 볼 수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선 마진 모드와 레버리지 설정도 해야 합니다. 상단 cross 또는 isolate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Cross는 교차 방식으로 내가 가진 증거금을 모두 활용해 포지션을 운영하는 방식이고, isolate는 격리 방식으로 내가 포지션 잡은 금액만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선물 거래가 처음이시거나 초보자분들은 isolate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레버리지를 높게 할수록 수익률도 높아지지만 반대로 강제 청산의 위험도 커지니 적절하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포지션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진입하는 방식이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포지션을 진입하는 방식입니다. 거래할 금액을 설정하고 코인의 가격이 상승이 예상되면 long, 하락이 예상되면 숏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포지션을 설정하면 화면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Entry price는 포지션 진입가, break-even price는 손익 분기 가격, mark price는 현재 코인의 시세를 나타냅니다. LIQ price는 강제 청산을 나타내는 가격이고 피앤엘은 실시간 수익률을 나타냅니다. 차트를 계속 볼 수 없는 상황이 있기에 익절가와 손절가를 미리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른쪽 티피에스엘의 아이콘을 클릭해 익절가와 손절가를 입력해주세요. Take Profit은 익절가를, Stop Loss는 손절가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거래를 하셨다면 이제 포지션 종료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Close all position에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입력해 지정가로 정리할 수 있고, 마켓은 현재 시장가로 즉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수량과 금액을 설정해 분할 정리도 가능합니다. 포지션을 종료하셨다면 이제 다시 업비트로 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현물 지갑으로 다시 코인을 이동해주세요. 양방향 화살표를 클릭합니다. Futures에서 spot으로 선택 후 보낼 금액을 선택해 confirm합니다. 바이낸스 홈 화면으로 돌아가 우측 상단 지갑 아이콘에서 spot을 클릭해주세요. 전 USDT 테더가 있어 테더를 전송하겠습니다. 테더를 클릭 후 Withdraw를 클릭해주세요. 이제 업비트에서 받을 지갑 주소를 가져와야 합니다. 업비트 상단 입출금을 클릭합니다. 전송받을 코인을 검색하고 코인을 클릭 후 입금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는 전송 속도가 빠른 트론을 선택해주세요.
큐알코드와 입금 주소가 나타났다면 주소를 복사해서 다시 바이낸스로 돌아갑니다. 주소 입력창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습니다. 네트워크는 업비트와 동일한 티알엑스 트론을 선택합니다. 전송할 수량을 선택해 Withdraw를 눌러줍니다. 마지막 이 채널 보안 인증만 진행하면 잠시 후 업비트로 코인이 전송됩니다. 이렇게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코인을 옮기는 방법과 선물 거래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몇 번만 해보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